오늘은 아빠가
네.
미친 개처럼 뛸 거야. 10km를 미친 개처럼 뛸 거거든.
네. 선수로서 열심히 달릴게요, 그럼.
근데 이렇게 보면서 아빠 얼굴이 보라색으로 변하거나 아니면 혀가 파래지거나 입에 거품 물고 있으면 말려야 된다.
네.
말려야 돼. 너는 네가 알아서 뛰어.
23바퀴 뛸게요.
무리하지 마.
네. 우리 안 하고 평소 뛰던 만큼 뛸게요, 그럼.
네 알아서 해.
아빠, 화이팅!
이제 가서 한번 해봐야지.
더 열심히 뛰는.
담배 저기 핀다. 이제 한번 잘 열심히 해보자.
네.
화이팅, 화이팅. 어우, 사람 많어. 오늘 시합 대회도 많던데 그래도 많다.
네. 적지 않아요. 의자에 더 노는 사람들도 많고.
안으로 들어오지 마.
어?
다른 사람들 방해돼.
네. 징.
개 얘기하니까 아빠 미친 개처럼 뛰고 싶었거든. 근데 애완견처럼 뛰어버렸네.
저는
10km 42분 4분 14초 페이스.
근데
이 정도면은
네.
가망이 없어.
근데 스피드를 좀 더 스피드를 올리고 싶었는데,
왜냐면 트랙이었으니까. 내가 변명의 여지가 없다.
스피드를 올리고 싶었는데 고속철도처럼 뛰고 싶었는데 지하철만 높게 고속철도처럼 빠르게 뛰고 싶었는데 지하철만큼 지하철보다 안 되게 뛰어버렸어.
고속철도? 가망 없어, 너는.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우리. 너무 대충 뛰었나봐. 아빠는 이제 다음 주에, 딱 다음 주에는 지금 죽도록 뛰고 있을 거야.
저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이제.
네 얘기만 하냐? 내 얘기는 좀 들어주지도 않냐?
근데 아빠는 잠실 동화, 아 서울 동화 운동이라 하셨나?
잠시
잠실.
구경 와. 자, 오늘 잘 뛰었지?
네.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아빠도 열심히 뛰시고.
그건 다음 주라니까.
그러니까 다음 주에.
그럼 다음 주까지 나 안 만날 거야?
아니요.
아, 근데 내일 다음 주 아침에 새벽에 나갈 때 얘기하면 될 얘기를 왜 지금 해?
그러니까 그때 잘 뛰어야 되니까. 그냥 지금 그냥 한번 더 하고요.
알았어.
생각나요.
알았어, 알았어.
한 달 남았을 거예요.
하여튼 너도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알았지?
네. 오케이. 네. 진짜 노력해야 돼, 진짜.
맞아. 아, 어쨌든 오늘 훈련 끝.
응.
이제 아빠는 너처럼 대강대강 설렁설렁 조깅만 일주일 할 거야.
네.
아, 막 쉬는 날도 있고. 그렇게 해야 된대.
아, 그치.
어, 그렇게 해야 그 회복이 돼가지고 컨디션이 좋아진단다.
아, 좀 더 이제, 응. 그러니까 아빠.
이제는 빡센 훈련 끝.
응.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아니야. 화이팅 하자, 화이팅.
시험날.